여기 잠깐만 나와봐. 어?
나 왜? 뭐 때문에?
어? 잠깐이면 되는데? 오, 오 분이면 돼. 아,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? 잠깐만.
나한테 할 말이 있다고? 아, 뭘까? 무슨? 아, 내가 모르는 거 아니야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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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 때문에? 아, 미친년아. 아, 뭔 말이야?
아니, 아, 구경하지 말라고. 아니, 내가 진짜 이런 적이 없는데 너 보면은 너무 심장이 떨리고 자꾸 자기 전에 네 생각이 나고 너 때문에 정말 미치겠거든?
일.
내 마지막 사랑이 돼줄래?
아씨. 아, 진짜? 나 이거 찍어도 돼? 뭐라 하는지? 아, 안 된다고? 어.
너 생각하면 내 편지 썼어. 와!
아, 이, 이게, 아, 이게 편지야?
로맨틱하다! 상남자다!
아.
받아줘! 받아줘!
아, 가자, 자, 나, 나, 나부터 볼게, 잠깐.
야, 아, 그래야 고마워.
아, 알겠어, 고마워.
알았어, 집 가서 읽어볼게.
아, <laughs> 저 뭐라, 뭐라 적혀있는 거야? 아! 잠깐만. 아씨, 졸라 짜증나, 진짜. 아씨, 말하면 진짜 뒤진다, 니.